여러분 이제 탐사 시즌 광어가 나옵니다.
광어 어딘데요?
어이구, 광어다 광어! 우와! 와! 히트! 아, 트! 안녕하세요, 잭자입니다. 오늘 3월 30일 광어 한 마리 보고 싶어서 광어 탐사 올해 두 번째 출조 왔습니다. 선사는 오천항에 있는 오디세이호고 탐사 출조이다 보니 장점은 일단 선비가 싸다. 그리고 단점은 탐사이기 때문에 시즌만큼 조과를 보긴 어렵다. 말 그대로 지금 탐사기 때문에 광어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탐색하고 있습니다. 6시 한 50분부터 낚시 시작했고 지금 애럭 2마리 정도 나왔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장비는 제이스 컴퍼니 차맨 C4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릴은 코바3, 그리고 합사이로 쇼크리더 4호, 그리고 뽕돌은 30호, 그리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웜은 핑하, 핑크의 하얀색 배. 제 웜은 일단 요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날씨는 좋은데 물색이 지금 완전 커피, 믹스 커피 색깔이에요. 물색도 안 좋고 지금 작은 우럭 정도만 나오고 있어서 광어가 과연 얼굴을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 낚시는 내만권에서만 할 것 같고 멀리 먼 바다에 나가도 어차피 수온이 너무 낮아서 안 나올 거라고 내만에서만 한다고 해요. 광어는 수온이 11도 이상 정도 돼야 되는데 지금 한 9도 정도 찍힌다고 합니다. 지금 뽕돌 만져보니까 아직도 수온이 찬 것 같긴 해요. 뽕돌 차가워요.
광어 보고 싶지? 나도 보고 싶어.
히트!
아, 트!
야, 일로 넘어갔어.
일로 넘어왔네.
Yes, yes. 우럭이야? 광어야? 정말 광어야?
광어 같은데?
아이, 우럭, 에이. 그래도 우럭. 안 떨어져요.
자, 그래도 큰 우럭 바이트 받았습니다. 핑크 화이트 나왔고 사이즈 좋아요. 어우. 야, 입술에 살짝 걸렸어.
그랬네.
어쩐지 이상하더라. 꽃게 먹었어.
베이트가 꽃게야?
잘생겼네. 자, 핑크 화이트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13m.
13m?
광어가 들어오긴 했나 보네.
응.
아니, 전화 왔다니까.
뭐야?
오?
우럭, 우럭. 아, 빠졌어. 아, 빠졌어. 우럭 같았는데? 됐어. 다시. 어?
오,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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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더블 히트. 똑같이 했어, 동시에. 오! 야비히트.
어, 사이즈 좋다.
오호!
사이즈 괜찮다.
광어다, 광어! 우와! 자, 지금 현재 핑크의 지금 앞쪽에서 광어 한 마리 작은 거 올라왔습니다. 4자 정도 되는. 으아! 나도 우럭이다!
옆에 왔다.
<laughs> 방생! <laughs> 에이, 똥 싸! 자, 작은 녀석은 방생해주세요.
왔다!
왔다! <laughs>
강호요?
어, 아! 와! 우럭, 우럭!
왜 나한테 안 와? 내가 까였거든.
우럭이에요, 우럭! 후후, 크다, 크다. 자, 우럭 두 마리. 이번에도 핑하에 나왔습니다, 핑하. 사이즈 좋다, 그치? 나이스! 방금 웃고 있어. 짜자잔! 광어 스물. <laughs>
우럭, 우럭. 우럭.
아! 우럭, 우럭.
너도 힘세다.
이하.
뭐야? 커, 커, 커! 선수에서 지금 7자 넘는 광어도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광어 2마리 얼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광어는 이제 슬슬 나오는 것 같아요. 대체 언덕이 언제 올라가? 어? 내려가는데? 아! <laughs> 씨! 큰데! <laughs> 아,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천천히 깠어.
까였어, 까였어.
왔는데, 깠는데.
제대로인데. 아, 제대로 까긴 했어, 근데.
그쵸? 나 한 박자 쉬고 깠어.
잘 깠어.
아, 슬프다.
어떤 뽕 사이즈인데?
와, 광어, 광어.
이거 뽕 사이즈인데.
<laughs> 그래도 광어 나왔다. 자, 여러분 이제 탐사 시즌은 광어가 나옵니다.
광어 어딘데요?
어이구. 자, 핑크웜에 지금 나왔고, 이 전에는 퍼플에도 나왔어요. 핑크웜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히트! 왜 이렇게 발광을 하냐?
롤롤롤롤롤.
놀래미야?
어복녀다, 어복.
우후! 이번엔 만세기염의 사이즈 괜찮은 녀석 나왔습니다. 자, 우럭 한 마리 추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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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대광어. 나이스.
우와, 오, 미쳤다리.
제대로 하나 했다.
이거는 몇 자 정도 돼?
6자.
6자 정도 될까요?
6자, 6자.
와, 6자 또 나왔어요.
끝까지 하면 나온다.
또 막판에.
끝까지 하면 나온다.
<laughs> 6자?
근데 내 건 없다.
내 것만 없다. 오늘 오천 오디세이호에서 두 번째 광어 탐사 출조 나왔었는데, 잡고 싶던 광어는 결국 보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탐사 출조도 실패. 그래도 저는 못 잡았지만 그래도 배에서 7자, 6자 이런 큰 광어들도 나오고 대략 한 10마리 전후로 광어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탐사 시즌이다 보니 이 정도면 준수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탐사 때 지금 잡은 분들 보니 단차 같은 경우에는 한 40에서 50, 50 넘기지 않는 편이 좋은 것 같고, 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늘 기준으로 제가 탄 배에서는 핑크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4월 달부터 4월 달에 여기 오디세이호에서 이벤트를 많이 진행하신다고 해요. 탐사 기간 이용해서 이벤트 참여 겸 지금 대광어도 잘 나온다고 하니 한두 마리씩 지금 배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대광어 놀이로 한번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영상은 어디로 갈지 지금 고민 중인데, 또 다음 영상을 위해서 재밌는 낚시 다녀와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